좋은 거 안 뜬다. 깔끔하게 비워야지. 언젠간 좋은 거 나오겠지. 란순이의 목소리 힘을 빌려서. 언니 저 뽑아볼게요. 아 제발요. 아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제발 하나만 주세요. 똑같잖아요 언니. 하나 나왔으니까. 아 두 개 나오네. 란순이 잘 안 나오는데요. <laughs> 와! 아! 아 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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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거야. 봐봐. 나 다른 사람 거는 잘 뽑는다니까. 미쳤다. 다른 사람 거는 <clears throat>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이지만 그 확률 제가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한번 파란색으로 시작. 보라색깔 나가야 돼요. 보라색깔까지 떴으면은 연달아 주지 않아요. 초록색깔 하나, 둘, 세 개까지 보고 초록색깔 하나, 파란 색깔 하나, 이러면 올라갑니다. 초록색깔 다시 하나, 파란 색깔 하나, 초록색깔 두 개. 여기서 나오면 아 초록색깔 세 개. 까비. 파란 색깔 시작. 노란 색깔! 야 미친! 미친! 야 나 씨발 진짜 운 존나 좋다! 야 이걸 뽑아버리네! 와 이걸 또 뽑아버리네! 250 몇 개로 250 몇 개로 이걸 또 뽑아버리네! 와 나 존나 금손! 와 금손! 와 금손! 와 이걸 또 뽑아버리네! 와 40개로 뽑고 40개로 뽑고 이거 몇 개 만에 뽑은 거야? 와 이거 110개 만에 또 뽑아버리네 이거를. 와 나 미친놈이네 진짜. 와 나 미친놈 오늘 왜 이렇게, 나 미친놈이네 나 진짜로. 나 운 무엇? 나 운 진짜 뭐야? 자 오늘 처음으로 검은사막 하면서 우리 기런 주합 뽑기 1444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뭐 앵간치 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뽑아버리지. 제 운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, 야, 4년 전 데마시아 페북에 뜰 때부터 제 운은 알아봤었지. 내가 잘 되는 건 그걸로 끝났지만 남이 잘 되는 거는, 무기는 극 캐서스 뽑으셨고, 이야, 극 칼라스. 요 클라스가 있는 계정인데 주황색을 한번 뽑았던 계정이야. 주황색이 한번 나왔던 계정인데 내가 다시 한번 뽑아가지고 주황색이 또 나온다. 와, 그러면은 이 계정은 거짓 뭐, 야, 해낸 거지. 지금 이미 이렇게 축해네. 이미 이 축해를 제가 한번 만질 수 있게 대단히 영광입니다. 자, 보조무기 뽑아야 될 것 같네요. 1400개 보조무기 뽑으면 갑옷은 돼 있으니까 투구 뽑으면 되겠다. 노란 색깔? 하, 오늘 좀 삘이 좋긴 해. 근데 바로 첫 타부터 뽑으면 안 되는데. 무과금인데 축해예요. 무과금인데. 자, 가봅시다. 가볍게, 가벼운 마음으로 초록색 하나 떴고, 약간 나만의 뽑기 방법이 있어가지고. 자, 초록색 두 번, 세 번째도 초록색이면은 한번 나갔다 옵니다. 약간 나만의 이런 오로지 뽑기는 운빨이지만 하나하나 신중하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. 이번에 파란 색깔 한번 뜰 것 같은데, 세 개 중에 하나는. 좀 전에 바비 누나 노란색, 바비 노란색이 파란. 봐봐! 이거 봐봐! 이거 봐봐! 나왔잖아! 씨. 야, 이거 봐봐! 이거 봐봐! 야, 보여? 얘들아, 보이냐? 야, 형, 씨. 야, 보여? 주인님 보입니까? 이게 제 운이야. 이게 나 운이야, 얘들아! 보이냐? 보이지? 나 이런 사람이야. 나 남 거 존나 잘 뽑아. 나 이런 사람이라고. 자, 보조무기 몇 개 만에 뽑았냐? 야, 몇 개 만에 뽑았냐? 나 1444개에서 뭐 50개 만에 뽑았네요. <laughs> 50개 만에 노란색 뽑았습니다. 아, 나 이런 사람이라고. 50개 만에. 좋아, 50개 만에. 집중해야 돼, 집중해야 돼. 376개. 세 번. 아유, 다시 투구 한 번 더.
한시리 회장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
아, 회장님 18개 감사 고맙습니다.
남는 거 오해하지 마요.
아유 씨. 와! 야, 이거 봐! 이거 봤어! 이거 봤어! 봤습니까 여러분들? 씨발, 나 존나 많이 뽑아. 야, 또 해냈어요, 또! 야, 또 해냈습니다. 또 해냈어요. 임블림! 와, 임블림! 임블림 내가 또 해냈어. 야, 1400개로 나 몇 개 받는 거야? 몇 개 뽑는 거니? 아! 야, 나 몇 개 뽑는 거야? 야, 1400개를 일단은 지금 아직 남았는데 1400개도 아니지? 자, 투구랑 지금 보조무기 두 개 확정? 와, 미쳤다. 자, 임블림 지금 나간 거 아니야? 아, 임블림 계시네. 와, 미쳤어. 미쳤어, 미쳤어. 나 존나 잘 떠, 진짜로. <laughs> 자, 1440개 돌려가지고 결과는 극탈리스 단검 노란색깔, 그리고 극탈리스 투구 이렇게 두 개 1440개로 돌려가지고 두 개 건졌네요. 두 개. 아, 뭔가 좀 주황색깔이 떠줬으면 싶었는데, 아이, 그것까지는 조금, 그거까지는 주황색깔까지는 좀 욕심이 아니었나 싶네. 정령이 오늘 포식하네. 아이, 좀 아깝다 근데. 아무튼 주인님 축하드리고, 야, 그래도 이것만 해도 어떻게 이거 본인이, 예, 잠재력 전수는 본인이 하실 거죠? 방어력 5짜리. 어우, 철갑이 보라색깔로 있으시네. 한 2100 찍을 것 같다. 저거 두 개 하고 흑정령 먹인 것도 있고. 아, 2100까지, 2100 가까이 되겠네. 예, 축하드립니다. 녹화는 여기서 종료할게요.